육십일 번에 이 번 같이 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들이 또 아직 적응을 못해서 에이원은 에스원 안 외웠으니까 이분의 n에 이에이 더하기 엔 마이너스 d 안 외우면 안 됩니다. 이분의 n의 첫째 항 더하기 끝항, 이분의 n의 이에이 더하기 엔 마이너스 d. 그 다음에 전개식, 특히 현준이는 무조건 외워. 이거 미적분 첫 단원의 수열 극한에서 반복듯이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이분의 d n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분의 d의 n. 삼십팔 번이 안 되면 안 되는데요. 에이 사는 얼마이고 칠이고 이십 빼기 A 십이 삼십이면요. 야, 얘는 실질적으로 뭐야? A 더하기 삼 디가 칠이고요. 야, 얘는요 바로 계산해야 돼요. A 이십에서 A 십 빼면 십 디야. 십 디. 차가 얼마야? 열 개 차이 나잖아요. 얘는 십 디가 삼십이란 얘기야. 그럼 D는 얼마다? 박서요? 삼이죠. 구니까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이. 이제 구해놓는 거야. 그리고 난 다음에 무엇을 구하셔야 되면 첫째 항부터 십이 항까지 합은요. 에스 십이라고 하고요. 이분의 n 이에이 원 엔 마이너스 일 d, 얘가 답이에요. 공식대로 넣으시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약분하면 육이고요. 삼십삼 빼기 사 얼마야? 이십구 맞아요? 육, 이십이, 육, 구, 오십삼. 백칠십사가 되겠네요. 그죠? 됐니? 준이 공식 외웠나요? 현민 외웠어요? 외웠죠? 은채
네.
다 외웠어요? 두 등차 수열 에이엔이랑 비엔에 대해서 에이원 더하기 비원이 십이고요. 얘는 에이원, 에이투 막 해서 어디까지? 에이구. 비원, 비투에서 막 어디까지? 비구. 에이구 더하기 비구를 구하시오 했습니다. 자, 이게 되게 쉬운 거예요. 아까 전에 제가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요. 두 등차 수열을 이루는 수열이 있어요. 합도 등차를 했어, 안 했어? 등차야. 차도 등차를 했어, 등차야. 등차야. 그럼 한마디로 에이엔이랑 비엔이 두 등차 수열이니까 에이엔 더하기 비엔을 내가 하나에 뭐로 놓으면 씨엔이라 놓잖아요, 만약에. 그럼 얘는 무슨 수열이야? 등차야. 그럼 얘는 뭐지? 실질적으로 씨원은 십이고요. 에이원, 비원, 에이투, 비투, 에이쓰리, 비쓰리, 에이구, 비구는 뭐야? 씨원, 씨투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됐나요? 자, 갑니다. 얘는 등차 수열의 합입니다. 일 항부터 몇 항까지? 합, 구 항까지. 이분의 얼마야? 에스 구죠? 이분의 n 이 씨 원 더하기 팔 디 엔 마이너스 디 맞니? 얘가 얼마다? 오십사라 했으니까 약분 구 약분하면 얼마야 이거? 육이죠? 맞니? 이 곱하면 얼마야? 십이죠? 그럼 팔 디는 마이너스 팔이니까 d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게 씨 원의 이게 공, 공, 공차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니까요. 씨 구를 구하는 얘기잖아요. 씨 구는 씨 원 더하기 팔 디. 답은 얼마다? 이해되니? 태연아. 자, 다시 한번 지우기 전에 외우세요. 이분의 n의 첫째 항 더하기 끝항, 이분의 n의 이에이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d. 전개식은요. 이분의 d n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분의 d의 n 해놓고요. n에 관한 몇 차식? 이 차식. 상수항이 없다. 이 차승에서 곱하기 이가 공차, 에이 원은 에스 원, 에이엔은 사 엔 마이너스 오. 다 외웠나요? 에이 원은 에스 원 외웠나요? 됐네? 얘가 등차 수열 이루고요. 얘가 삼백구십일 일, 얘만큼이 삼백구십일이래요. 합이. m의 값을 구하시오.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목, 주목, 주목. 어? 첫 번째는 뭐야? 끝항은 맞니? 첫째 항 더하기 아까 했던 거잖아. 항의 개수가 n 플러스 이야. 맞니? 맞아요? 그럼 얼마야 얘는? n 플러스 일에 d. 됐니? 자, 두 번째는 이 수열 전체의 합은요. 이분의 야 이만큼이 m개고 m 두 개 있으니까 m 플러스 이 있지. 야, 우리 공식 할 때 이분의 n에 이에이 더하기 첫째 항 더하기 끝항 할 때 항의 개수 아니야? 그럼 항의 개수 몇이야? 맞니? 그 다음 뭐 한다? 첫째 항 더하기 끝항 했더니 이 전체의 합이에요. 그럼 얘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삼백구십일 더하기 오십 아니에요?
됐나요? 됐나요? 이게 얼마야? 사백사십일에서 사 빼면 사백삼십칠? 이 곱하면 얼마야? 이 곱하기 사백삼십칠은 m 플러스 이 곱하기 사십육, 구, 사, 삼십육, 구, 육, 오십사. 이게 이십삼으로 약분되나? 뭐 더럽게 만들었어. 사백, 아, 삼십칠이잖아. 계산 틀린 거 있냐? 이 옆은 이십삼이잖아. 그럼 이십삼이면 얘 배수가 돼야 되는데 이십삼 하면 얼마야?
구,
어?
구,
구 되네? 아, 되네. 약분은 얼마야? 구. 그럼 m 얼마다?
십, 십구예요.
됐네. 자, 육십일 번은 쉽죠? 에스엔은 마이너스 이엔제곱 플러스 구엔. 자, 에이엔이 양수가 되는 자연수 n의 개수입니다. 딱 봤는데, 맞니? 뭐가 떠오르니? n에 관한 이 차식 상수항이 없네? 등차 수열의 합이구나. 그러면 첫째 항은 얼마구나? 에이원은 에스원 칠. 공차는 얼마구나? 이거의 몇 배? 두 배. 그러면 결국 에이엔은 마이너스 사엔하고 일 넣으면 칠이 나와야 되네요. 맞나요? 얘가 영보다 크다. 그럼 사엔은 십을 잡아놓으니까 n은 몇 개? 자연수의 개수는 이 점 몇보다 작아야 되는 자연수는 일하고 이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됐습니까? 됐나요? 너무 많이 나갔나요? 사십육 번까지 숙제인데 너무 작나요?
여기까지 숙제.
네.
D자. 십 분만 찍었네.